작년 흑자 전환에 성공한 GS건설이 올해 전국에 총 1만 6천여 가구 자이아파트를 선보입니다. 연간 목표로만 따지면 작년 대비 15%가량 줄어든 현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GS건설이 충청남도 아산시 용화동에 공급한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를 분양 중인데요. 해당 단지는 아산시 최초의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혁신적인 주거공간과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결합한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아산자이 그랜드파크는 총 1588세대로 두 개의 블록으로 나뉘어 있고 1블럭은 지하 3층부터 지상 35층까지의 5개 동으로 구성되며 739세대입니다. 2블럭은 지하 4층에서 지상 37층까지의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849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아산자이 그랜드파크는 입주시까지 계약금 1천만 원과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해 고객들의 초기 부담을 줄였습니다. 분양가 및 홍보관 위치는 대표번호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